오신 우리 회원 목사님들을 환영합니다. 예배드리기에 앞서서 환영사 우리 실무총재이신 김우경 목사님 오늘 방문해 주신 것에 대해서 환영하는 말씀을 해 주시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와가지고 조금 오시기에 더 힘들지 않나 걱정을 했는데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날씨가 좋아져서 감사드립니다. 오는 길이 토요일 날은 항상 좀 막힙니다. 평소에는 서울시청에서 1시간 반, 안산에서 1시간, 인천시청에서 1시간 걸립니다. 시청을 중심에서. 그런데 이제 막히니까 토요일 날은 좀 많이 걸리는데 또 이번에 많이 이렇게 오시도록 말씀했는데 다들 목사님들이 바쁘셔서 각 단체 회장님들이라 이렇게 못 오셔서 조금 안타깝습니다. 저희 수양관은 여기 17년 전에 MBC 사장님이 제가 국회 난민, 아프가니스탄 난민 돕기 할 때 여기 이런 산을 한 2,500평을 기증해 주셔서 MBC 사장의 은혜로 우리가 이제 여기 이렇게 건물을 두 동을 지었습니다. 여기 한 4층까지 있는데 한 150명 숙식이 가능하고 저쪽에 한 100명 숙식이 가능합니다. 요 옆에는 이제 식당이 또 한 100여 명 식사할 수 있는 식당이 준비되어 있고요. 그래서 여름 수련회 7월, 8월 달에는 꽉 찹니다. 서로 올라오래 싸서, 그리고 평일날은 거의, 그러니까 여름 수련회 때 벌어서 세상 말로 말하면 그때 두 달 벌어서 1년을 산다 <laughs> 이렇게 봐야 돼요. 여기 하루 쓰는 데는 180만 원 1박 2일에 150명이 쓰든 10명이 쓰든 저쪽에는 한 120명 숙박할 수 있는데 120명까지 작년에 CCC 학생들이 와서 썼었어요. 그런데 저쪽엔 150명, 150만 원 1박 2일에. 그리고 평일날은 여기 200명이 와서 예배 드려도 80만 원 정도, 1인당 4,000원씩 받습니다. 평일에는. 그래서 비수기 때하고 성수기 때는 두세 배 이렇게. 왜냐하면 그때만 사람들이 있고 평소에는 그냥 전기세. 목사님들은 와서 한두 달 있다 가는 분도 어떤 분은 한 달 있다 가셨는데 감사헌금 3만 원 하고 가시더라고요. 한 달 여기서 하고 <laughs> 가시는데 갈 때 3만 원 감사헌금 하고 가셔서, 그래도 우리는 그냥 목사님들 무료로 이렇게 와서.